안녕, 난 서주임이라고 해. 서울 주얼리 지원센터입니다의 줄임말이야. 여긴 같이 지내는 친구들. 인사해.
안녕, 난 고맙습니다 서울 주얼리 지원센터입니다를 줄인 고주임.
난 프로포즈에서 한 글자씩 따온 푸포야.
우린 서울 주얼리 지원센터라는 보물창고에 살고 있어. 어떤 보물이 숨겨져 있는지 한번 찾아볼래?
보물찾기 시작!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서울 주얼리 지원센터. 종로 서순라길에 있어.
종로 주얼리타운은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제조, 도매, 소매, 디자인 등이 한 클러스터로 집결되어 있는 곳이야. 우리 집에선 이 뛰어난 기술과 디자인을 바탕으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고부가가치 주얼리 산업 성장 동력을 지원해줘.
종로부터 이어지는 고즈넉한 돌담길에 있어서 이런저런 일로 답답할 때 힐링 겸 산책 겸 들러도 좋은 곳이야. 2층 먼저 올라가려고? 좋은 생각. 보물이 여기저기 있으니 금세 찾을 수 있을 거야. 탁 트인 게 꼭 카페 같지? 찾았다.
여긴 주얼리 라이브러리. 주얼리 종사자라면 누구나 여길 드나들 수 있어. 한 번도 안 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와본 사람은 없는 곳이기도 해.
주얼리 업계 종사자들 여럿이 모여 이야기할 곳 생각보다 많지 않잖아. 그럴 땐 이 공간을 이용하면 되거든. 제품을 예쁘게 찍고 싶을 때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전문가용 카메라와 조명 모두 빌려주니까 여기 와서 찍어봐. 확실히 다를걸?
사업장 주소가 필요한데 사무실을 구하기엔 부담될 때는 주소도 빌려줘. 서울 주얼리 지원센터를 사업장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낼 수 있지.
이 책도 여기선 모두 네 거야. 그리고 비싸서 다 살 수 없던 디자인 서적들 마음껏 보고 가라고.
무료 음료에 와이파이까지. 여기보다 일하기 좋은 곳은 아마 없을걸?
이번엔 지하로 가볼까? 이번에도 눈 크게 뜨고 잘 찾아보라고. 어디 숨었을까?
여긴 보석의 감정, 감별을 위한 분석기기로 가득한 첨단 연구실이야. 주얼리와 관련된 보석과 귀금속에 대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이야.
짜잔! 최첨단 분석 장비들 엄청나지? 이런 것 한 곳에서 만나기 쉽지 않다는 것 알지? 여기선 다이아몬드와 유색 보석 감별은 물론이고 주얼리와 관련된 다양한 소재 분석까지 다 할 수 있어. 어떤 분석들이 진행되는지 살짝 보여줄게. 특히 M스크린 플러스는 최소 1초에 2개, 1시간에 1만 5천 개의 멜리 다이아몬드를 감별해낼 수 있는 최첨단 장비래. 전문가를 통해 알기 쉬운 상담도 받을 수 있으니 더 안심할 수 있다고.
이번엔 1층. 얼핏 보기엔 평범한 사무실 같지만 여기야말로 보물이 널려 있어.
인사해. 그 어떤 보물보다 값진 사람들. 주얼리인 모두를 위한 인력.
사실 사업이라는 것 시작해보면 만만치 않은 걸 알게 될 거야. 주얼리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 여기 오면 각 분야 전문 컨설팅을 받을 수 있고 디자이너를 찾는 제조업체와 디자인을 제품화해줄 제조업체를 찾는 디자이너를 연결시켜주기도 해.
게다가 국내외 판로도 확보해 더 큰 시장으로 나갈 수 있게 도와줄 수도 있어.
밖에서도 서울주얼리지원센터의 보물을 찾을 수 있어.
흠마를 어떻게 찾았어? 흠마는 핸드메이드 마켓의 줄임말이야. 주얼리 포함 각종 핸드메이드 상품을 알리는 행사지. 2016년부터 진행되고 있는데 독특한 상품들의 이벤트까지. 여기 오면 빈손으로 돌아가진 않아.
이것 외에도 종로 3가는 내가 꽉 잡고 있어.
길치라 돌아다니는 게 걱정된다고? 이것 하나만 있으면 돼. 종로3가 가이드북. 종로3가는 재료 구입부터 제작, 판매까지 모든 게 모여있는 주얼리 특구잖아. 게다가 요즘은 옛것이 살아있는 분위기에 주얼리 공방과 카페까지 더해져 멀리서도 찾아오는 hot place가 됐어. 관광, 문화, 역사 관련 관광 콘텐츠를 담은 종로3가 가이드북. 이 지도 하나면 종로는 어디든지 갈 수 있다고. 어때? 잘 만들었지?
서울 주얼리 지원센터의 숨은 보물. 같이 찾아보지 않을래?